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새벽에 있었던 프라이부르크의 경기는 해외 예상대로 1대1의 결과가 나왔고, 저는 프랑크푸르트의 승리와 함께 그리포의 출전 시 오버 그렇지 않으면 언더로 예측을 했는데, 볼프스부르크전에 최악의 수비를 보인 긴터가 헤딩골로 동점을 만들며 경기는 무승부로 끝이 나며 고배당의 욕심을 부린 것이 조금 아쉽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금일 경기도 같은 맥락의 경기들입니다. 굉장히 박빙의 승부가 예측되는 고배당 경기들인 만큼 영상을 통해 정보를 잘 참고하셔서 신중한 접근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가실 수 있길 기원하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와 AT 마드리드의 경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날 있을 코파컵 중에서 더 기대가 되는 매치업이라고 한다면 이번 경기이며, 그와 동시에 의외로 허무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경기가 바로 이 두 팀의 경기입니다. 우선 표본상으로 상대 전적에서 레알 마드리드는 2016년 이후로 AT 마드리드에게 자국 리그와 슈퍼컵 경기들을 치르며 홈에서 단 한 차례도 AT 마드리드에게 패배한 적이 없다는 요소가 그 이유입니다. 물론 레알 마드리드가 워낙 힘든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보니 이번 경기에서 AT 마드리드를 마냥 무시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AT 마드리드도 지난 경기에서 바야돌리드를 상대로 홈에서 대승을 거두며 기세를 올렸고, 충분히 전방에서 그리즈만과 카라스코 등이 만들어낼 수 있는 공격적인 모습이 명백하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데파이의 데뷔를 통해 모라타가 빠지고 이번 코파델레이에서 득점을 노린다는 점도 상당히 매서울 것입니다. 그럼에도 레알의 우세를 평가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시선은 벤제마에 대한 평가입니다. 벤제마는 월드컵이 끝나고 재개되어 복귀한 바야돌리드전부터 경기에 뛴 6경기 중 5경기에서 득점을 올렸고, 레알은 벤제마의 부활을 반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는 지난 AT 마드리드가 치렀던 바르셀로나와의 경기를 떠오르게 할 것 같습니다. 경기 템포는 상당히 빠를 것이며 양팀의 공방은 템포감 있게 이뤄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하필 AT 마드리드는 지난 경기에서 전반 30분이 채 되지 않은 시간에 3대0의 스코어를 만들며 주전들에게 대거 이른 교체로 휴식을 부여했고, 그리즈만의 감각적인 패스와 움직임은 경기를 조율하는데 영향력을 또다시 과시할 것이라 보여집니다. 물론 레알도 모드리치가 지난 경기에 교체로 출전하며 체력을 더 아끼는 모습도 보였고, 이번 경기 스타팅을 하게 된다면 레알의 구심점이 될 것입니다. 거기에 알라바가 복귀를 하며 수비가 강화되었는 만큼 분위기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양팀 모두 확실한 팀 컬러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작은 차이가 있다면 역시나 득점력 정도입니다. 리그에서 보여준 수준만 보더라도 실점 수준은 큰 격차가 없지만 워낙 전방 공격 자원의 유기적인 움직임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개인 기량까지 빠지지 않는 레알이고, 이를 기반으로 득점을 쌓아왔기에 이번 경기도 그의 기대감을 모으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레알 마드리드에게 1.91의 초기 배당률이 설정되었고, 이 배당에서 배팅 시 기대 승률은 52%인데 이번 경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적 승률은 41%라고 빅데이터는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배당에서 레알은 집계된 표본 내에 61%의 승률을 보이고 있지만 사실상 AT 마드리드의 저항을 결코 무시할 수는 없는 이번 경기라고 판단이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 bet365에서는 레알에게 1.91의 배당률을 고수하고 있지만 모든 업체에서 일제히 배당 상승이 나타나며 흐름이 좋지는 못합니다. 개인적으로 데파이의 합류가 AT 마드리드의 공세에 앞으로 끼칠 영향력에 대해서도 궁금해지기도 하며 레알 마드리드의 체력적인 부분 또한 크게 무시할 수 없다 보니 이번 경기에서 AT 마드리드가 upset을 일으키기 위한 절호의 기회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워낙 긴 시간 동안 AT 마드리드는 레알 마드리드에게 취약한 모습을 보였고 특히 좋은 수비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받는 AT 마드리드가 레알에게는 무너져 내려왔기에 이번 경기에서도 우려사항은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이미 이번 시즌 6라운드 경기에서 벤제마가 없는 스쿼드의 2대1의 패배를 홈에서 맛봤고 당시 3백과는 다른 4백을 기반으로 한 전술이 나올 테지만 실전 관리가 될 수 있을지 우려가 되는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은 가장 최근 리그 경기를 제외하고 이전 7경기가 모두 2.5점 기준 언더로 경기가 끝이 났는데 이번 경기는 지난 경기와 같이 득점을 어느 정도 기대해야 할 듯합니다. 당시 없었던 벤제마의 합류도 있으며 데파이가 보여줄 수 있는 모습에 대한 기대까지 있는 양팀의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개인적 견해로는 레알이 최근 힘든 일정을 치르고 있다는 점에서 AT 마드리드가 보일 수 있는 좋은 모습이 있을 것이라 생각도 듭니다. 해외 전문 매체에서는 일제히 이번 경기를 2대1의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로 예측하고 있는데 저는 지난 AT 마드리드의 경기를 너무 인상 깊게 보았고 레알이 2대0의 승리를 거두었던 지난 경기를 포함한 비아레알전까지 미스가 꽤나 있었던 만큼 역배당으로의 접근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경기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를 더 높은 확률로 가져가기 위해서는 한 점 핸디캡 패배로 무승부 또는 AT 마드리드 승리를 고려한 접근이 더 높은 확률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